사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은 유다 왕이 되었으니 르호보암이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사십일 세라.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 택하신 성읍 예루살렘에서 십칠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사람이더라. 유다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조상들이 행한 모든 일보다 뛰어나게 하여 그 범한 죄로 여호와를 노엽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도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산당과 우상과 아세라상을 세웠음이라. 그 땅에 또 남색하는 자가 있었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국민의 모든 가증한 일을 무리가 본받아 행하였더라. 르호보암 왕 제오 년에 애굽의 왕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치고 여호와의 성전의 보물과 왕궁의 보물을 모두 빼앗고 또 솔로몬이 만든 금방패를 다 빼앗은지라. 르호보암 왕이 그 대신 놋으로 방패를 만들어 왕궁문을 지키는 시위대 대장의 손에 맡기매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갈 때마다 시위하는 자가 그 방패를 들고 갔다가 시위소로 도로 가져갔더라. 르호보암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항상 전쟁이 있으니라. 르호보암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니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에 장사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사람이더라. 그의 아들 아비얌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아, 가을 문턱을 넘어선 것 같습니다. 아침 에, 새기도 나올 때 좀 쌀쌀하시죠? 사모님도 패딩 하셨네요. 하고 어, 신수님 멀리 오, 걸어오실 때 좀 추우셨죠?
음.
아, 네. 음, 이, 앞으로 추운 계절이 남았는데 새벽 이 공기를 가르고 나오는 걸음걸음이 곧 기도가 되고 머리 숙인 자리 하나님의 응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로보암 이야기를 마쳤고 이제 르호보암 이야기를 다시 이어가고 있습니다. 르호보암 이야기는 여로보암 이야기 전에 예, 솔로몬이 죽고 나서 나라가 나뉘는 그 이야기 속에서 어, 중심을 이루었었죠. 에, 르호보암이 유다가 왕, 유다의 왕, 남왕국 유다의 왕이 된 나이가 마흔한 살이라고 합니다. 음, 그 시대의 나이로 마흔한 살이면 적은 나이가 아니죠. 많은 나이죠. 마흔한 살의 왕이 돼서 십칠 년 동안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오십팔 년 동안의 여생이었고요. 이제, 어, 제 나이가 한 살 모자라는 <laughs> 그러한 여생을 산 거죠. 어, 그러고 보면 저도 오래 살았구나 이런 <laughs> 생각이 없잖아 들기도 하네요. 에, 오십팔 년 동안의 여생, 십칠 년 동안의 왕 노릇을 예루살렘에서 행한 겁니다. 어떻게 살았고 또 무엇을 남겼나, 그것이 오늘 본문에 그대로 기록되어 있는데, 그 십칠 년의 왕 노릇을 하는 동안 유다가 여호와 보시기에 어떻게 행하였다는 겁니까? 악하게 행했다는 겁니다. 조상들이 행했던 모든 일보다 더 악하게 행했다고 오늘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론 역대기의 본문은 조금 다른 면모가 있습니다. 여로보암, 르호보암 초기에 긍정적인 모습도 묘사하고 있습니다만, 열왕기의 기록은 어, 르호보암 치세 때에 유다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했다, 이전보다 더 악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다 산에 산당을 짓고 나무 아래 우상과 아세라상을 짓고 이렇게 지냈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아, 아세라상을 지었으니까 그 성소 앞에서 남색하는 자들, 어, 그러니까 성전 창기들이죠. 남색하는 자들이 있었고, 그래서 아, 그들이 악한 것을 본받아서 나라 전체가 영적으로 어, 피폐해져 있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르호보암 칠이 오 년 되는 때에 유다, 아, 이 애굽 왕 시삭이 쳐들어와서 예루살렘까지 쳐들어온 거 아닙니까? 예루살렘까지 쳐들어와서 성전에 있는 보물들, 왕궁에 있는 보물들, 이런 것들을 다 가져갔더라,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솔로몬 때의 자랑이 그 왕궁이었고 성전의 으리으리함이었고 그 성전과 왕궁에 쌓아둔 보물들이 자랑이었는데 그 자랑이 하나 쓸모없어진 거죠. 다 빼앗아갔습니다. 심지어 성전에 이 왕궁의 보물을 다 빼앗을 뿐만 아니라 솔로몬이 만들었던 금방패를 빼앗아갔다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특별히 더 첨가해 두고 있는 거죠. 금방패를 빼앗아가니까 르호보암이 그 금방패를 잃어버리고 놋방패를 만들어서 성전에 들어갈 때마다 시위대장에게 지키게 했다, 이 이야기입니다. 이러한 이야기가 그의 사적에 남아있다. 그리고 항상 여로보암과의 전쟁, 남북왕국 초기에는 항상 전쟁이 있었거든요. 뭐 그 이후에는 전쟁과 평화가 오갔지만 초기에는 항상 전쟁이 있었는데 그 이야기를 적어놓고 오늘 본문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자, 솔로몬이 죽고 르호보암이 물려받은 아버지의 나라의 유산은 어떤 것이었습니까?
아버지의 나라의 유산은 부유한 나라였죠. 그야말로 솔로몬의 영광 그대로를 물려받았습니다. 그런데 부유한 나라만 물려받은 게 아니었어요. 르호보암은 솔로몬이 남겨준 또 하나의 유산이 있었는데 그것이 영적으로 부패해져가는 나라를 유산으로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부유한 나라였지만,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나라가 부유한 나라였지만 이 부유한 나라가 영적으로 타락해가는 나라였습니다. 이 영적으로 타락해가는 이 유산이, 이 부유한 유산을 지켜낼 수 있을까? 이 본문은 우리에게 그걸 도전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우리 우리들의 아이차 이들에게 부유한 것을 유산으로 남겨주어야 할까? 아니면 건강한 영적 신앙을 남겨주어야 할까에 대한 고민을 다시 한번 해보게 하는 것이죠. 영적으로 타락한 나라, 그렇게 물려받은 그 유산이 부유한 나라를 지킬 수 없었더라 하는 것이 르호보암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열 지파를 잃었고요. 유다와 베냐민 두 지파를 만의 나라로 전락한 르호보암의 나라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무엇을 깨달아야 했을까? 지금 시삭이 쳐들어와서 금방패를 빼앗아 가니까 놋방패를 만들었는데, 그래서 매일 성전에 들어갈 때마다 그 놋방패를 시위대장이 지켜 가지고 들어가야 했는데, 그 놋방패를 바라보면서, 금방패를 잃고 놋방패를 바라보면서 무엇을 깨달아야 했을까요? 르호보암. 아하, 이 나라는 금방패로 지을, 지킬 수 있는 나라가 아니구나. 여기 금방패를 잃어버리고 놋방패를 만들었지만 이 놋방패로도 지을, 지킬, 지킬 수 있는 나라가 아니구나. 이 나라는 여호와의 능력으로만 지킬 수 있는 나라인데 그 능력을 잃었구나. 내가 지켜내야 할 것은, 우리가 지켜내야 할 것은 금방패도 아니고 놋방패도 아닐 것이며, 이전의 조상들보다 더 심하게 여호와를 떠났던 자리, 그걸 물리고 다시 하나님 앞에서 온전함을 회복해야 여기 이 나라가, 이 교회가, 내 가정이, 우리의 인생이 지켜질 수 있는 것이로구나. 다시 한번 르호보암의 생애를 통해서 헤아려 우리의 믿음을 정결케 할 수 있는 아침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항상 전쟁이 있는 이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다시 미사일을 쏘아 올리며 수많은 엄한 민간인들이 희생을 당하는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의 전쟁을 긍휼한 마음으로 다시 헤아려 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전쟁을 벗고 하나님의 평화를 누릴 수 있는 이 세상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오십팔 년의 여생, 십칠 년간의 왕, 십칠 년간의 왕노릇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 하나님의 평화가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인간의 마땅한 품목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생의 한난 가운데도 하나님의 평화가 깃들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아픔으로 투병하는 우리 권사님과 집사님 하나님의 긍휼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머리 숙여 기도하는 간절한 기도 제목들 속에 하나님 위로해 주시고 응답해 주시고, 우리 서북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의 한날 가운데 찾아가 동행하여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으로 저들을 지켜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내려가시겠습니다.